찬성, 찬성. 헤비스토리 뭐야 이거? 아, 조졌! 야, 잠깐만! 장우야! <laughs> 장우야, 가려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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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희생해줄게.
달려, 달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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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갈래, 나 나가겠다.
<laughs> 뭐야, 왜 안 죽이지?
야, 미야, 따라오지 마, 야. <laughs> 미친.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그동안 즐거웠고요. 저 양탄자 걸렸는데 <laughs> 이렇게 지나가게 막아,
저는 탱크예요, 탱크.
여기 이렇게 막아둬야겠어.
와, 한군님 못 찾겠네.
야, 두치가 쩔었다, 쩔었다.
여기 문 없는 것처럼, 문 없는 것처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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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, 기다려봐. 야, 아무도 모른다. 야, 모른다, 모른다, 모른다.
<laughs> 오졌다, 오졌다, 오졌다. <laughs>
야, 오졌다, 이거 오졌다.
개 잘했다, 개 잘했다. 어, 괜찮, 괜찮아. 야, 야, 내려가, 내 뒤로 가, 내 뒤로 가. 저기 문 있는 거 몰라. 저 뒤로 가. 문 있는 거 몰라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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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사람 온다, 사람 온다.
봐봐, 몰라, 몰라, 몰라. <laughs> 아, 누구 이십 개 샀는데 감사합니다. 이십 개 팽감. 야, 오, 야, 이거 개쩐다, 야, 이거. <laughs>
아, 야, 쩔었다, 쩔었다.
메라, 이거 나 약간 위험하다, 근데.
야, 야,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기겠는데?
<laughs> 와, 이거 개쩐다. 아!
이십 초 남았습니다.
아! <laughs>
십 초 남았습니다.